성자님 언제부터 이렇게 책 같은 거를 많이 읽으신 거예요? 이렇게 앞에서 얘기하고 하려면 사실 이게 여기에 없으면 못 하는 거거든요.
경정대에서부터라고 봐야죠. 경정대에서.
몇 년 된 거예요?
한 20년 가까이 된 거지. 할 일이 없잖아. 할 일이 없어. 그리고 본청에 또 인사라든지 뭐 이런 쪽에 그 교육 인사 이쪽에 있으려면 밤 11시까지 있어야 돼.
네. 그냥 있어도 11시까지 있어야 돼요?
11시까지 있어야 뭔 일이 있을지 모르니까.
아, 그러니까 일이 떨어져서 그런 게 아니라 어쨌든 그 시간까지 그냥 있는 거예요?
떨어진 일 하느라고 있는 때도 있고 또 그냥 있는 때도 있고. 그러니까 거의 매일 그렇게 있으려니까 심심하잖아요.
대기시고.
할 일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책 보거나 인터넷 보거나 해야지.
예.
근데 어떤 사람은 만화책 보고 뭐 어떤 사람은 뭐 드라마 보고 그런 사이에 어떤 사람은 책 보고 뭐 하는 거예요.
그치.
각자 취향에 따라서.
책 읽는 사람이 난 제일 멋있어 보여. 진짜.
요즘은 책 안 읽어. 유튜브 봐.
유튜브.
유튜브가 훨씬 나아.
그래요?
그럼 책 살려면 또 한 권에 10,000원이잖아. 응?
예.
데이터 무제한 2만 원만 하면 지금 쓰는 데에서 데이터 무제한 2만 원만 더 하면 데이터 무제한 되잖아.
네네.
누구도.
네.
한 달에 그러니까 책 두 권 보는 거잖아.
예.
어?
그쵸.
그러면 내가 이 핸드폰으로 여기에 나오는 이 페이지를 보면 한 달에 책을 몇 권을 볼 수 있을까? 내가 여기에 필요한 거를 네이버라든지 구글이라든지 들어가서 검색을 해.
네.
응? 검색을 하면 누구라도 누군가가 읽게끔 써놓은 거잖아. 어?
예.
그러면 에너지가 들어가 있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 작가의 에너지 플러스 요거를 작성한 사람의 에너지까지 들어있는 거잖아.
네.
그럼 이익이야, 손해야? 그지?
이익이죠.
예.
그리고 그런 사람들 걸 다 읽었는데도 뭔가 궁금하거나 조금 이건 책을 한번 봐봐야 되겠다 라고 보면 그 책이 더 훨씬 빨리 읽어져, 늦게 읽어져?
빨리 넘어가죠.
빨리 읽어지죠? 그리고 글로 보는 거하고 말로 해놓은 걸 듣는 거는 어떤 차이가 있느냐면 글도 에너지가 있긴 있어요.
네.
응? 에너지 그 기를 느끼는 사람 보고 측정을 하라면 측정 단위가 나와. 응? 근데 말만은 못해. 에너지가 가장 강력한 게 인간의 말이야. 동영상을 보면 그 말 에너지를 내가 같이 받는 거야. 상대 에너지를 내가 흡수하는 거라니까. 근데 이건 비물질 에너지라 안 보여서 그렇지. 응?
상대가 내뱉는 에너지는 비물질 에너지라 안 보인다니까. 그러니까 이 물질 구조를 통해서 나온 말에다가 에너지가 실려 나오는 거예요. 응? 그래서 그것을 같이 들으면 지식 정보도 나한테 오면서 그 사람의 에너지도 와. 응? 근데 탁한 얘기를 하는 사람들은 탁한 에너지가 올까 맑은 에너지가 올까?
착한 에너지.
그렇지? 그건 잘 골라 들어야 돼. 그러니까 탁한 에너지를 받으면 요게 에너지가 세. 그러니까 탁한 얘기를 하는 사람 것도 내가 받아서 소화할 수만 있으면 요게 에너지가 더 좋은 거지. 응? 근데 문제는 그 말을 받아서 내가 소화해낼 능력이 없으면 내가 다치지. 충돌이 일어나지. 그러니까 내가 그 말을 듣고 뭐라고 또 해야 되는 거지. 응? 그러면 안 된단 말이야. 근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나한테 적정한 그런 강의들, 응? 내가 보니 좋고 듣고 싶은 거, 요런 거. 근데 보니 알기는 알아야 되겠는데 잘 이해가 안 되고 지금 잘 안 와닿는다고 하는 것은 그것은 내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지금 1분만 볼 힘밖에 안 된다. 1분 보고 다른 거 재밌는 거 봐. 어? 재밌는 거를 또 한참 보다가 또 요런 거를 또 가서 봐. 그러면 1분 10초. 이렇게 해서 자꾸 내가 지금 이 잘 안 들리고 하는 쪽에 요 시간을 넓혀 나가야 되는 거예요. 왜? 그쪽 정보가 내가 약하다는 거거든, 지금. 그쪽이 비었다라는 거거든. 비니까 잘 안 들어오고 내가 힘든 거거든. 그러니까 그거를 너무 한 번에 집중을 하면 내가 힘들고 지쳐지니까 재밌는 걸 하다가 조금 가서 맛보다가 재밌는 걸 하다가 조금 가서 맛보다가 이렇게 하면 자꾸 내가 접촉 면적을 넓히면 커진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이 하루의 생활들을 이어가면 지금은 <clears throat> 웬만한 사람들이 전부 다 유튜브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유튜브 가면 기기묘묘한 사람들 다 있잖아. 허본좌도 나오고 다 나오잖아. 공중부양도 하고.
<laughs>
응? 근데 또 그 허본좌 얘기도 전혀 엉뚱한 것 같아도 얘기를 계속 이렇게 듣다 보면 또, 아, 저 사람이 또 저런 뜻에서 저런 소리를 하는구나. 요렇게 또 들려올 때가 있어요.
누구도 지 인생을 걸고 말하지 않는 사람은 없다는 거지. 응? 지 인생이 허투루 여겨지라고 거기다 유튜브다 내놓고 얘기하고 있겠냐고. 그 사람은 분명히 어떤 이유가 있어서 혼신의 힘을 다해서 거기다 쏟아내놓고 있는데 내가 그걸 지금 못 받아들이고 있다는 생각은 못하고 그 사람을 뭐라 하고 있거든. 그래서 세상에 나오는 얘기에 어떤 것도 내가 거부감 없이 보고 들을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이 도인이요. 도인이 뭐 따로 있는 줄 알아? 면벽해야 도인? 아니야. 그건 소용없어. 면벽 도인은 사람이 앞에 나오는 순간 끝나는 거야.
아,
그래서 10년 공부 도라미 타불이 뭐예요? 소아담하고 황진이 얘기 아니냐.
예,
면벽 보고 하는 거야 하지. 10년을 참어 뭐 100년을 못 참어. 누군가가 내가 걸릴 수밖에 없는 환경으로 왔을 때도 네가 그거를 극복하느냐라는 문제지. 그지?
예.
그게 10년 공부 도라면 다 부려. 10년 하루 앞두고 넘어갔잖아, 황진이한테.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앞에 오는 모든 환경들이 내 공부거리다. 응? 지금은 눈도 안 좋잖아요. 노안 오잖아. 눈도 안 좋은데 뭐 하려고 그걸 노안을 끌고 그걸 보고 앉았어. 그리고 책은 뭐 시시해서 볼 것도 없어.
그래요?
그럼.